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통증의사 이관우입니다. 오늘은 아나프자 칠 분 이야기 제십오 강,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목 통증을 말씀드리는데, 목과 그 어깨 부위의 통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지난 시간에는 에, 제가 목 통증 중에서 목 디스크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거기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뭐였는가 하니, 우리가 사람들이 자연적인 상태에서 그냥 목 경추부의 그 퇴행이나 또는 어떤 목을, 어, 직업적으로 계속 무리해서 사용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흘러서 발생한 경우에 에, 목 디스크 통증인 경우에는 수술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. 가급적이면, 아, 수술을 하지 않고 치료해야 된다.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이것은 뭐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제 경험상 이 통증의사의 관점에서는 그런 경우 수술을 해서 어려워지는 경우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조금 강하게 말씀드렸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그 경견부 통증, 목과 어깨와 같이 오는 통증의 경우에는 그 사실은 이 통증은 그렇게 막 통증이 강하다거나 또는 이 자체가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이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통증은 대체로 목이 조금 무지한 느낌이거나 어깨가 조금 무지한 느낌으로 지속이 에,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뭐 사우나에 가서 몸을 풀거나 또는 뭐 마사지 샵에서 치료를 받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, 또 이런 그 전문가의 치료를 받지 않고 지내는 경우가 많이 있는 그런 통증입니다. 그렇지만은 이 통증이 강도가 약한 데 비해서 계속 지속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괴로운 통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런 경우 통증은 이제 환자분들이 평소 때는 별로 통증을 느끼지 못하다가 밤에 잠을 자려고 할 때 아주 그, 아, 목이 불편하고 그 뭐 베개를 바꾼다, 목, 예, 이쪽으로 목을 돌려다 자, 아, 잠의 그 수면 방해가 굉장히 많은 그런 통증입니다. 그래서 이런 통증을 치료하는데 사실은 그 강도가 심하지 않으니까 그대로 넘어가기 쉬웠는데, 그게 아니고, 어, 실제로는 그 어떤 그 삶의 질에 방해하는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치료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경우에 저는 주로, 어, 그 경막외 차단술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양쪽으로, 어, 경견부 통증이 있고 또 목 뒷부분이 무직하게 아프고 두통은 같이 연결이 되어 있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 경막의 차단을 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또 통증이 일단 그 말초신경이나 근막증 통증이 아닌 경우에 이 어, 통증이 해결이 되면 그 다음에 남은 통증은 이제 다른 방법으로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그 경막의 차단술을 먼저 시행하고, 그러면 한 통증이 제 생각에는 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쯤은 완화가 돼요. 그 나머지는 제가 보기에는 뭐 수영을 하든지 운동을 조금 하시고, 또는 필요할 때마다 아, 지속적이지 않고 필요할 때마다 약을 조금 진통제나 이런 약 드시면서, 어, 지내시면은 전보다 훨씬 수월하게 에, 생활을 하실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물론 그 근막증이 있거나 그 조금 말초신경, 이게 척추신경 후근이나 이런 그 목뒤 신경들을 조금 이제 국소적으로 차단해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뭐, 저 경추경막의 차단술 이런 방법을 통해서 대체로 많이 해결되는 통증이에요. 근데 이 통증 환자분들은 이제 이런 경우에는 그 어깨 관절, 어, 운동하는 이 어깨 관절에 있어서의 통증은 없, 없어야 되는 것이죠. 만일에 견관절통이 같이 되어 있으면 관절, 견관절을 치료를 해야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목 경추 통증 중에서 목의 근육 부분, 목과, 아, 어깨의 이 승모근이나 뭐, 아, 견갑 상근, 하근 이런 부위, 또는 뒤, 목 뒤쪽으로, 어, 이제 방형근 이런 쪽 근육통이 있는 경우에 에, 경막외 신경 차단술로 잘 치료할 수 있다. 이게 비교적 강한 통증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치료하고, 저희 경우는 또 물리치료나, 어, 도수치료를 통해서 관리하기도 하는데, 그렇게 하면 뭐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젊어서 이런 통증이 오는 경우에 가볍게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, 나중에 심해지면은, 어, 굉장히 또 치료가 어려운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그 경견부 통증, 목, 목과 어깨 부위에 근육통처럼 느껴지는 비교적 강하지 않는 통증이 있는 경우에 이런 이제 경막의 차단술과, 아, 그걸 기, 기본으로 해서 이제 통증 관리를 할 수 있다 하는 말씀을 오늘 드리겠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에는 그 흉추 상부 통증, 또 그 견갑골부에 아주 그 굉장히 그 압통이 심한 그런 경우의 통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